방치된 비닐하우스. 김계숙. 바람이라는 바람이 죄다 모여 살갗에서 뼛속으로 든다. 가슴에 얹힌 얼음 덩어리를 끊임없이 흔들어 대었으니 침착과 위험은 사라졌다. 욕망과 공격을 많이 받아 억제된 불안에 백납의 얼굴이었다. 나비는 양파 마늘에서 추억의 입 속으로 날아들었다. 노을 지는 하얀 모래밭을 꿈 많은 가슴 위를 달리는 뜨락 이리저리 탐닉했다. 신음으로 방황하는 시간 속에서 어떻게든 균형을 잡아보려 하나 더는 외풍을 견딜 수 없는 갈비뼈가 위태롭다.